네, 안녕하세요. 예, 육 주차 아, 일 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일 주차서부터 비대면이었었잖아요. 요때 그 줌 강의 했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계속 그 이러같이 그 비대면 수업을 하는 경우에는 줌 강의를 좀 부탁한다고 그때 얘기를 학교 측의 전산 담당자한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그, 그 구현이 안 되고 다, 그 해당 주 처음만 줌 강의를 하게 되고 지금서부터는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갑자기 이제 저희 학교에 그 코로나 환- 환자가 이제 많이 발생함에 따라서 어, 지금 여기 그 육 주차 일 차시, 이 차시가 예, 비대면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이, 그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전산팀, 전산 그 담당자한테 예, 비대면 할 경우 다 주문해 달라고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그 도어에 보시게 되면 예, 비디오로 이렇게 영상으로 좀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학교 측에 다시 얘기해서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영상으로 지금 육 주차에 일 차시, 이 차시는 그렇게 강의하도록 하고요. 에, 아마 삼 차시는 어, 저길 것 같아요. 그, 저, 대체 공휴일이죠. 예. 지금 우리가 수요일서부터 시작하니까 이번 학기는 수요일서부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수요일 날이 어, 일 차시 스타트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어, 육 주차도 지금 수요일 날 에, 일 차시가 시작돼갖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들어있는 것이 예, 그 삼 차시가 됩니다. 그래서 삼 차시는 어, 저기 비대면 수업이 아니고요. 이거는 저기 그 대체 공휴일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아, 이거는 아, 쉬는 걸로, 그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대면인데 예, 예, 저기 영상 콘텐츠를 올려야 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지사항으로서 지난번 수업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예, 어, 지금 저희가 계속 그 예, 공휴일이 많다 보니까 예, 팔 주차, 여기도 지금 현재 팔 주차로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원 저기에 가보시면은 이제 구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저 우리 원래 오리지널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물론 변경했었어요. 원래 팔 주차로 어, 상정하고 중간고사를 만, 만들었었는데 학교 측에서 이제 구 주차로 중간고사를 해야겠다 그래갖고 어, 부랴부랴 우리가 이제 다 전산 처리를 했어요. 근데 여기 도어에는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시험은 구 주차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팀을 좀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지식 탐구형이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지식 습득형보다는 일반적인 그 강의가 이제 지식 습득형인데 어, 이런 거보다는 A하고 B 학점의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아무튼 조금 귀찮더라도 이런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성적에 좋지 않을까, 성적 여러분한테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과거에 여러분들 경험하셨겠습니다만은 예, 저기 바로 어, 저거를 해야 됩니다. 팀을 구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팀을 보니까 이게 서른네 명인데요. 어, 다섯 번 내야 되니까 일반적으로 한 조에 다섯 명씩 있는 것이 어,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 칠이 삼십오에서 일곱 조 정도가 필요합니다. 일곱 조가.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저 여기 뭐 여러 명이 있는데 조장을 어, 좀 그 나는 그래도 좀 봉사하기 위해서 뭐 봉, 조장을 하고 싶다 뭐 하는 사람이 있으면 예, 일단 단톡방에 일곱 명을 모십니다. 그리고 그 조장을 중심으로 해서 어, 팀원을 이제 그 모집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는데, 만약에 조장이 그 나오지 않는다면 제 임의로 선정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내가 뭐 그 몇몇 학생은 내가 이제 그 이 학년, 여러분 이 학년 때서부터 이제 이런 활동을 했기 때문에 어, 그때 당시에 조장들은 있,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억나는 인물들이 있는데 그 여하튼 뭐 그런 분들이 어, 나- 최소한 나서 주신다든가 아니면 새롭게 등장을 하셔가지고 내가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하는 사- 친구들이 있으면 단톡방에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없으면은 제가 임의적으로 찍어서 이제 조장을 선발하고 그 다음에 조장이 예, 이제 팀원을 구성하는 이런 방식으로 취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연락이 잘 안 돼가지고 어, 조에 이제 편입이 안 되는 친구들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강제적으로 이렇게 그, 어, 이렇게 편입을 시킬 거니까 그때 해당되는 조장한테는 예, 좀 미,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갑자기 이제 우리가 비대면이 됐기 때문에 지금 화요일 날 열 시 지금 삼십구 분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할 거는요. 어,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줌 강의 때 했었는데, 뭐, 일부 학생들은 예, 뭐, 이해는 하셨겠습니다만, 또 그렇지 못한 학생들 대부분인데, 이 영상은 계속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 어, 마이너의 광부의 와이프인 그 엘사, 마이너의 이름은 밥이라고 가정하고요. 예, 엘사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이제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실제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되는지도 좀 확인을 하고 그때도 좀 했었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영상으로 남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반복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그 바뀐 게 여기 state machine이라는 애가 이렇게, 그죠? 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state machine 요 얘기는 조금 하고 좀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state machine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이유로서는 뭐냐면 예, 일단 과거에 비해서, 즉 과거라고 하는 것은 어, 뭡니까? 그 마이너 혼자, 광부 혼자 있을 때보다, 예, 광부 혼자 있으면은 뭐 엔터 함수 뭐 이렇게 쓰면 되는데 state를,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간단했었는데 엘사가 등장하고 얘는 마이너가 아니고 miner's wife라고 하는 다른 클래스의 객체죠. 그죠? 예, 다른 캐릭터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예, 그러다 보니까 또 state도 마찬가지로 또 예, 예, state 한 다음에 예, 여기에 뭐 어, 마이너 아니고 miner's miner's wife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통합하기 위해서 template을 썼고 그래서 template에 클래스 이름이 여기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state가 바뀌었습니다. 거기에 또 첨가해 가지고 예, 그 지난번에도 설명했습니다만은 마이너 마이너의 와이프, 그러니까 엘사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어떤 일을 하다가 갑자기 특정 환경이 되면은 화장실을 가는 그런 어떤 그런 심즈와 같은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상황을 만들게 만들었습니다. 보통 예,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 갖춰지게 되면, 그죠? 조건이 갖춰지면, 그래서 조건이라는 것은 특히 우리가 내장된 그, 그 transition, 그 state에서 다른 state로 넘어가는 그런 transition rule이라고 하죠. 그죠? 예, 우리나라 말로는, 어, 그, 천이라고 합니다. 한자로 굉장히, 저도 이 한자를 못 씁니다. <laughs> 예, 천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state transition이라고 그러고 우리나라 말로는 여기선 상태 천이라고 이제 붙여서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룰이 있어요. 그죠? 룰이 있는데 이 룰은 일반적으로 execute 어떤 어떤 state든지 간에 다 각각의 state잖아요. 그죠? 어떤 state든지 간에 해당 state의 예, execute 함수의 여하튼 여기에 룰이 있습니다. if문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룰이 있죠. 그죠? 그래서 다른 곳으로 예, 상태를 천이한다. 그럴 때 썼던 것이 바로 change state라고 하는 함수였습니다. 생각나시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상태 천이의 execute 함수를 통해서 이제 가, 어, 이제 천이를 하게 되는데 여기 각 상태에는 각 상태에는 뭐가 없어요? 화장실 가는 룰이 없습니다. 그죠?
만약에 화장실 가는 룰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곳에 모든 상태에 다 화장실 가는 룰을 다 여기에다가 다 집어넣어야겠죠. 여기도 여기도 집어넣어야 되고 여기도 집어넣어야 되고 여기도 집어넣어야 되고 앞으로 생길 또 다른 스- 상태가 새로 생겼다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상태가 새로 생겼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뭐라고 할까요? 씨지브이라고 할까요? 씨지브이 가서 논다고 칩시다. 아, 영화가 본지 오래됐네요. 그러다 보니까. 예, 씨지브이에도 execute 함수 안에 뭘 써야 돼요? 화장실 가는 거를 해야겠죠. 이렇게 반복적인 것들이 계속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비효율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겨난 게 뭐냐면 global state라고 하는 것을 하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어요. Global state를 만들어서 global state에서는 뭐만 체크하면 돼요? 예, 화장실 가는 것만 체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 이거는 뭐 어떤 상황이냐면 모든 상태에서도 화장실 갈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죠? 모든 상태에서도 화장실을 가야 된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네, 이렇게 각 상태마다 예, 화장실 가는 룰을 내장시킬 것이 아니고 바깥으로 빼서 global state라고 하는 걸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화장실 가는 거를 execute 함수에 여기 여기는 화장실만 화장실 가는 거, 그죠? 예, 이런 거를 하는 것이 어떻게 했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어, 이 global state의 execute 함수는 언제 업데이트 됩니까? 바로 예, 예, 업데이트 함수에서 어딘가에 업데이트 함수에서 예, global state도 execute 함수를 호출하고 current state도 execute 함수 호출하는 업데이트문이 또 개선돼야겠죠. 이렇게 되게 되면 언제나 global state에 execute 함수를 호출하거든요. 즉 화장실 가는 룰을 언제나 체크해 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어, 화장실을 가게 되면은 뭐 어쩌 어떻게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식이 이제 될 겁니다. 좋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global state라는 것도 하나 생겼고요. 그다음에 화장실 갔다가 다시 예, 이게 어느 상태에서 화장실이 갔는지 모르잖아요. 화장실 갔다가 다시 사롱 같은 경우는 사롱으로 다시 와야겠죠. 그 다음에 집이면 집으로 다시 와야 되고, 자, 이런 상태로 옛날 상태로 되돌아가야 된다 해서 previous state라는 것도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그쵸? 뭐 current state는 옛날서부터 있었고요. 이거를 이 마이너에다가 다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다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마이너가 이제 배가 빵빵하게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의 어, 고유의 특성, 뭐 금강을 캐치, 뭐 뭐죠? 뭐 그죠? 골드를 뭐 뭐 채굴 채굴한다든가, 그죠? 황금을 채굴한다든가 아니면 뭐 피로도를 계산한다든가 뭐 아니면 목마름을 계산한다든가 뭐 등등등의 마이너의 고유의 어떤 그 일보다는 상태에 관련된 정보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부가적으로.
그쵸? 예. 그래서 이것을 띄어서 state machine이라고 하는 걸 새로 만들어서 너가 그러면은 스- 상태 관련된 거는 다 처리해. 그 얘기는 상태 관련된 게 뭐예요? 상태 업데이트 하는 것도 네가 하고, 그죠? 그 다음에 change state도 네가 하고, 여기 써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예, 다시 옛날로 돌아가, 옛날 state, previous state로 돌아가는 것도 네가 알아서 해. 그러다 보니까 이제 state가 이쪽을 가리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state machine이 바로 state의 포인터를 갖고 있다는 얘기겠죠. 예, 세 개의, 그죠? 이렇게 이제 분리를 하니까 이제 miner는 miner의 예, 그 본연의 임무만 하면 되고요. 뭐만 갖고 있으면 되냐면 이 state machine을 예, 여기 지금 현재 새카맣게 칠한 다이아몬드죠. 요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캐리어하고 예, 캐리어는 어떻게 쓰냐? 스펠링이 carrier하고 intercept 인, 이, 어, interceptor 그죠? Intercept 이렇게 쓰니? Intercept하고 캐리어와의 관계처럼 miner가 생성되면 예, state machine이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new 한 다음에 뭐 state machine하고 이렇게 miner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그죠? 예, 초기값이 있어야 되겠고, 그죠? <coughs> 자, 이런 식으로 생성 miner가 생성할 때 생성되고 state machine은 그 다음에 miner가 소멸할 때도 예, 이 state machine은 또 없애버리는 이런 관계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얘가 갖고 있는 건 뭐냐면 바로 예, 그 state machine의 예, 새로 자기가 만든 state machine의 포인터를 얻는 함수 get에프에스엠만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miner의 업데이트는 당연히 여기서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을 것이고 지가 갖고 있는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는 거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앞으로 이제 뭔가 또 다른 일, 다른 게 바뀌게 되면, 다른 거를 추가하게 되면은 state machine만 변형하면 되지 miner 자체를 변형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엘사라고 하는 miner's wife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어, 약간 어, 새로운 모습을 갖춰졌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예, 새롭게 state machine이라는 것이 등장했고 그 다음에 global state와 previous state라는 것이 등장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업데이트가 예, global state의 execute하고 current state의 execute를 두 개를 다 체크하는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거를 우리가 요 그림을 잘 이해를 한다고 치고요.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점 씨피피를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메인 함수죠. 그죠? 예, 메인 함수입니다. 일단 miner의 밥이라고 하는 애를 이름의 객체를 만드는데 여기가 이제 아이디예요. 그래서 int underbar miner underbar Bob입니다. 이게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영어로 좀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영어로 나오죠. enum에. 그죠? 어, 확인을 하기 싫려면 여기 entity name names header 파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entity names header 파일이 있는데 여기 가보시면 enum으로 ent miner Bob이 영이겠죠. 당연히 enumerator니까 제일 스타트하는 게. 그 다음에 ent elsa는 예, 일일 겁니다. 값이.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다시 뒤돌아와서 예, miner Bob하고 그 다음에 어, 그 wife 마이너스 wife 엘사를 만듭니다. 두 개 만들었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밥하고 엘사에 관련돼 가지고 업데이트를 스무 번 합니다. 스무 번 쫙 하죠. 물론 사이사이에 예, 예, 영 점 팔 초 정도는 이제 쉬, 쉬고요. 그죠? 예, 영 점 팔 초 정도는 쉬고요. 예, 그래서 밥, 밥의 업데이트를 갑니다. 그럼 miner의 업데이트를 봐야 되겠죠. 이게 밥이 miner잖아요. 그죠? 그래서 miner의 업데이트를 봐야 되니까 miner의 업데이트를 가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miner의 업데이트는 miner 점 header 파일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여기 있죠. 그럼 여기는 예, 일단은 선언만 해놨으니까 miner 점 씨피피에 분명히 예, implementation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정의로 이동하게 되면 miner의 업데이트는 뭘 하죠? 예, 목마름을 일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state machine, 그러니까 자기가 만-, 자기 새끼죠. 그죠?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합니다. 다시 말해서 miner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여기서 있죠. 자기가 본인이 갖고 있는 예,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니까 바로 state machine에 있는 업데이트 함수가 동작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그럼 쫓아가 봅시다. 그러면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한번 쫓아가면 쫓아가지나? 아, 쫓아가지네요. 그죠? 여기가 이제 state machine 점 header 파일이에요. 여기 state machine 점 header 파일 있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global state가 있으면 global state의 execute 함수를 호출하고 current state가 있으면 current state의 execute 함수를 호출합니다. 자, 그런데 miner의 global state는 뭐냐? 그러면 현재 miner의 에, 그 저거를 보면 되겠죠. 어, 잠깐만요. miner 점 header 파일을 보자.
miner 점 header 파일을 봐서 아, 여기 있죠. 그죠? 예, miner의 그 header 파일을 보시게 되면 이게 생성자잖아요. 생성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miner 같은 경우에 영 값이 들어오고 영은 base game entity라고 해서 miner가 조상으로 모시는 애가 있죠. 그죠? 조상으로 모시는 애에서 id 값을 관리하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처리하고요. Location은 어, 어, 봤습니다만 뭐죠? 오두막입니다. 뭐 지난번 얘기했지만 서부 시대, 개척 시대이기 때문에 예, 임시적으로 탄광을 만들고 임시적으로 숙소를 지어서 예, 일꾼들이 이제 묵는 거니까 아무래도 오두막이 많겠죠. 그 다음에 다 영어로 다 아무튼 뭐 forty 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하고 그 다음에 저걸 합니다. 어, state machine을 만들죠. 그런 다음에 state machine을 만든 다음에 home의 instance, 이거는 어, 그 singleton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Static 그 함수를 통해서 어, singleton 객체를 만들어서 그거에 주소값을 return하게 된다고 했죠. 이 함수가. 그죠? 그래가지고 어, 현재 current state는 어, 뭘로 되어 있다? 예, 싱글 저 홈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쵸? 예, 되어 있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global state가 지금 현재 예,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Global state가 눈에 안 보이죠. 그죠? 예, 그 얘기는 여기 state machine에서 일단은 예, 뭔가 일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state machine의 생성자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te machine을 가서 생성자를 딱 봤더니 일단 뭐예요? Current state하고 previous state하고 global state를 전부 다, 다 뭘, 뭘로 놓죠? Null로 초기화합니다. 예, 보이시죠? 그죠? Null로 초기화하고, 예, null로, null로 초기화하고요. 그 다음에, 어, miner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다 null로 초기화 됐어요. 세 개의 <laughs> previous, 그 다음에 current state, 그 다음에 global state가 다 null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current state를 예, 홈으로 이렇게 지정하는 요- 요런, 그죠? 요렇게 좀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Global state는 계속 null로 되어 있습니다. 맞죠? 예, 아직 null로 되어 있죠. 뭐 global state를 우리가 어, 선정, 어, setup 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 global state를 setup 하기 위해서는 miner 점 어, header 파일에 가보시면은 어, set 아, state machine에, 그죠? State machine에 가보면은 state machine으로 가보겠습니다. State machine을 가보면 여기에 set current state를 아까 썼습니다. 그죠? Set global state도 있어요. Previous state도 있습니다. 그죠? 이 함수를 썼어야 되는데 여기는 오직 current state만 세팅이 된 거죠. 그래서 마이너 같은 경우에 업데이트를 업데이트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업데이트를 만약에 하게 되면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아까 여기 뒤에가 어, 어디에 있었더라? 업데이트가 아, 여기 miner죠. State machine에 예, 업데이트를 가보면 miner 같은 경우에는 global state가 현재 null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실행하지 않습니다. 맞죠? 그죠? 실행 안 해요. 그래서 예, current state는 현재 hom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home의 execute 함수를 호출하게 되죠. 맞습니까? 예, 그러면 마이 그 엘사 쪽으로 minus wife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Minus wife는 뭐 여기도 마찬가지 state machine이 있는데 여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봅시다. 일단은 자기가 본인이 보유한 엘사가 보유하는 state machine을 어떻습니까? 하나 만듭니다. Minus wife로, 그죠? 만들죠? 만든 다음에 current state를 do housework로 해서 하나 세팅을 하고요. Global state를 여기서 세팅합니다. Wife's global state라는 것으로 세팅을 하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state machine에서는 global state 예, state machine에서의 업데이트에서는 당연히 global state가 지금 현재 어, wife의 global state라는 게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그 execute 함수를 호출할 겁니다. 그러면 그 global state, wife's global state를 한번 볼까요? Wife의 global state를 한번 보면요. 여기 instance 함수는 당연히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singleton을 만들기 위해서 static 함수를 썼고요. 예, 이걸 여러 번 아무리 불러도 한 번 만들어지면 예, 다시 안 만들어지고 처음 만들어진 걸 계속 return하게 되죠. 그죠? 그거에 주소값을 return하게 됩니다. 그래서 singleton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execute 함수를 보니까 global state execute 함수입니다. 그죠? 그래서 len float이라고 되어 있고 영 점 이입니다. 지난번 설명했지만 len float이 뭐라고 했습니까? 영에서 일 점 영 사이에 floating floating, 그러니까 소, <coughs> 소수점을 이렇게 출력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대부분이 영에서 일 사이니까 영 점 일보다는 대부분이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뭐 영 점 영오 뭐 막 이런 식으로 막 랜덤하게 나오겠죠. 그죠? 랜덤하게 나오긴 하는데 uniform distribution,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게 되면은 항상 분포가 일정한 겁니다. 아무리 랜덤이라 할지라도. 그죠? 그래서 십 퍼센트 미만 정도가 바로 이 if문의 true가 되는 거죠. 대부분은 구십 퍼센트는 어떻게 되죠? If문을 그러니까 영 점 일보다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예, 그래서 이게 십 퍼센트 미만의 확률로 if문을 수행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global state에서 change state를 어떻게 합니까? bathroom으로 가죠. 자, get에프에스엠은 아까 지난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get에프에스엠은 get에프에스엠은 예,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state machine, 아까 그 처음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만들잖아요. new를 통해서, 그죠? 그 포인트가 이제 예, setup이 되는데 그것을 어, return하게 되고 그 얘기는 본인이 소유하는 state machine의 포인터를 갖고 오는 거죠. 그래서 네, 본인이 소유한 와이프가 소유하고 있는 state machine의 change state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visit bathroom이니까 이제 이제 change state를 하겠죠. 자, 그 다음에 change state는 또 어떻게 바뀌었느냐? 예, 이거는 좀 잠시 끊고, 예, 그 이 차시에서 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차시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